아, 처음에는 로드 하나, 릴 하나 이런 식으로 시작을 해요. 예, 거기에는 당연히 라인이 하나 감겨 있겠죠. 예, 그러면 어, 좀 많은 분들이 헷갈려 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어, 잘 모르시는 분들도 계시고, 그냥 그런 생각 없이 무의미하게 어, 원태클이라는 말씀을 어, 한 번씩 하세요. 근데 원태클의 정확한 의미를 어, 조금 생각하는 차이가 확실히 있더라고요. 음. 어, 범용적인 로드와 릴하고, 예, 원태클이라는 거하고는 어, 약간 좀 그 차이를 조금 둬야 되지 않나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예. 이 대의 장점과 이 릴의 장점을 살려서 나는 이 라인을 갖다 감고 이 채비에는 네꼬 리그만 쓸 거야. 또 다른 채비에서는 카이젤만 쓸 거야. 또 다른 채비에서는 뭐, 어? 무게가 나가는 프리 리그나 프리 지그 또는 다른 데에서는 spinnerbait 쓸 거야. 자, 이런 게 원태클의 의미입니다. 예. 원태클의 의미가 바로 그런 거야. 음. 내 손에 맞는 이 장비를 갖고, 어, 나는 이 장비에서, 이 세트 장비에서는, 음, 나는, 어? 어, 다운 샷이 나는 더 좋아. 어, 감도를 더 잘 느낄 수 있고 더 조, 좋은 그런 조과를 올릴 수가 있어. 음, 이런 식으로 생각을 하는 게, 어, 원태클의 의미입니다. 그러면 보통 잘못 생각하시고 계신 분들이 어떤 생각을 하시냐? 아, 나는, 어, 기아비가, 어, 육 점대야. 그리고, 어, 육 점대에서 칠 점대야. 그리고 로드는 뭐 엠대에서 엠엘대야. 그러니까 나는 이것저것 다 쓸 수 있어. 예, 이렇게 생각하는 게 이제 범용적인, 어, 범용대라고 하는데 우리가, 예, 그런 의미가 이제 있는 겁니다. 그래서 생각을 한번 해보세요. 어, 버스의 장점과 택시의 장점, 또 기차의 장점, 비행기의 장점, 장단점이 다 있죠. 예, 모든 채비에도 장단점이라는 게 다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그냥 즐기는 낚시를 하기 때문에 그런 범용적인 면을 많이 따지는 거죠. 음. 그러니까 실제로 제가 요새는 이제 계류대예요. 계류대 엘대고, 어, 요 릴 같은 경우에는 이제 중국산인데 어, 알리바란이라고 하는 이제 그런, 어, 예, 브레이크 성능이 상당히 좋은 이제 그런 대입니다. 그리고 라인은 십 파운드. 어, 이 대의 장점을 제가 알기 때문에 약간 finesse한, 어, 그런 네꼬 리그 위주로 쓰고 있어요. 예, 약간 좀 가벼운 채비를 쓰고 있다는 얘기죠. 예. 가벼운 채비를 쓰고 있는데, 여기에 만약에 제가 뭐 이분의 일 온스 굉장히 무거운 싱커를 달고 프리 리그를 던지겠다, 그러면 줄이 터지든가 <laughs> 뭐 대 무리가 간다든가, 어, 하는 거예요. 제가 만약에 요 대 한 대를 가지고, 어, 저런 앞에 필드에 나간다 라고 하면은, 어, 이 무게에 합당한, 어, 카이젤 리그, 또 이 무게에 합당한 프리 리그를 쓸 수가 있는 거예요. 물론 약간 제가 이 채비로 네꼬 리그를 주로 쓰기 때문에, 어, 여기에 카이젤 리그를 쓰거나 프리 리그를, finesse한 프리 리그를 쓴다 그러면은 조금 어색한 감이 솔직히 들긴 해요. 항상 이 채비로 네꼬 리그를 쓰기 때문에. 네, 처음에는 가서 손맛도 보게 해주고 하다가 그 채비에 대해서 그 원태클이죠. 딱 보면은 이제, 예. 그 원태클 채비로 운용을 하다가 다른 채비로 일단 넘어갈 때는 조금 더 고민을 해봐야 돼요. 아까 전에 제가 얘기했던 것처럼 저는 이 채비로, 어, 이제 이 무게에 합당한 또는 이 액션에, 어, 넘어서 이게 벗어나지 않는, 음, 이 로드 액션에 벗어나지 않는, 어, 그런 다른 채비들을 이제 범용적으로 쓸 때가 있는 거죠. 또 스트레스 풀러 낚시를 다니는 건데 고기 안 나온다고, 어, 스트레스 받지 마시고, 음, 고기 안 나온다고 스트레스 받는 거는 어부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예, 낚시꾼들은 그냥 이 물가에 앞에 서 있는 것만으로도 행복해 할 줄 알아야 돼요. 예. 고기들의 마음을 이해를 해서, 아, 자식들 오늘은, 아, 먹을 마음이 없나 보네. 다음에 또 와서, 어, 한 번 붙어, 어, 이런 식으로, 어, 그렇게 편하게 생각을 하시고 낚시 입문을 하시는 게, 어, 좋지 않을까 하는 생각입니다.
음, 제 말에 공감하시는 분들 많으실 거예요. 예. 그리고 이렇게 뭐 잘 먹지 못하는 일반적인 이런 하천에서는, 어, 잘 먹지 못하는 이런 배스낚시보다 바다에 가서, 어, 이제 그런 생활낚시 하시는 분들도 많이 볼 수 있고, 예. 그런 분들도 나름대로의 이제 재미가 있죠. 바다 가서, 어, 바다 구경도 하고 바람 쐬러 가셔서 얼마나 좋습니까? 예. 저처럼 맨날 이렇게 주말에도 일하고 이러신 분들은 바다 가기가 솔직히 여기서 한 시간 반, 한 시간, 한 시간 반 정도 가면은, 어, 당진, 예, 인데 거기서 조금 더 경치가 좋은 데로 넘어가려 그러면은 넉넉히 한 두 시간은 잡아야 돼요. 그러니까 왕복 네 시간. 딴 걸 다 떠나서 <laughs> 마음의 여유가 없는 거죠. 예. 또 그걸 그런데 가려고 또 작정해 놓으면 또 회사 좀 일 좀 잠깐 멈추고 갈라 그러면은 또 비 오고 태풍 오고, 에휴 진짜. 예. 그런 분들 많으시죠. 예. 직장 생활 하시는 분들이 아마 저 같은 경우를 겪고 계신 분들이 많을 거예요. 아, 낚시의 입문과 원태클. 아, 그 원태클에 일단 달인이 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원태클의 달인. 내 주무기야 뭐 이런 거. 어. 해도 해도 안 나와? 그럼 나는 이거 쓸 거야. 그게 이 채비로는 난 자신 있어. 어. 그러나, 어, 그 원태클이 안 먹히는 날이 있고, 같은 포인트라 하더라도 안 먹히는 날과 시간대가 있을 겁니다. 그러면, 어, 다른 채비도 이제 배우고 싶다라는 생각이 드실 거예요. 음, 아닐 것 같죠? 예. 그리고 그 처음에 원태클이, 어, 대부분 스피닝 릴로 이제 먼저 시작을 하시잖아요. 아, 스피닝 진짜 중요합니다. 어, 이 뭐야 이거? 아, 바닥이구나.
스피닝 처음에 기계적으로 다루기 쉬워서, 어, 일단은 스피닝으로 접근을 하고, 그 스피닝의 단점을 보-, 보완하기 위해서 나중에 이제 베이트릴로 이제 넘어오시는 게 대부분이에요. 뭐 베이트부터 시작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근데, 어, 스피닝으로 먼저 시작하시는 분들, 어, 하시다가 베이트가 필요해서, 어, 베이트를 이제 구매하잖아요. 예, 그래서 이제 병행을 한단 말이죠. 병행을 하고 나면 스피닝을 파시는 분들도 계세요. 예, 병행하시다가. 근데 베이트릴을 이 년, 삼 년 정도 이렇게 쓰다 보면, 어, <laughs> 제가 주제넘게도 장, 장담하는데 스피닝 또 사십니다. <laughs> 예, 요즘 베이트릴이, 어, 이 finesse한 장비, 이 채비까지 던질 수 있도록 좋은 제품들이 많은 건 사실이에요. 그렇다고 해서, 어, 스피닝을, 아, 능가할 수 없는 부분이 있습니다. 예, 스피닝의 장점을 백 퍼센트 커버를 해주기는 힘들다는 얘기죠. 예. 그래서 스피닝 또 사시니까, 어, 절대로 팔지 마시고, 어, 스피닝 같이 병행하세요. 나중에는 깨닫게 되실 거예요. 스피닝을 잘 다루는 사람이 진짜 선수다. <laughs> 예. 어, 게임을 하시는 그런 프로님들도 스피닝 진짜 많이 써요. 왜겠어요? 예, 그분들이 뭐 베이트릴 좋은 게 없어서? 아니에요. 스피닝만이 갖고 있는 장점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베이트가 아, 따라오기 힘든, 어, 그런 스피닝만의 장점. 또 어떻게 보면 베-, 나는 베이트의 장점만 해서 나는 베이트만 쓸래. 또 어떤 분은 나는 스피닝만 할래. 음, 이런 분들 계시는데 두 개를 병행을 해야 조과가 그나마, 어, 좀 꾸준히 유지가 되실 거예요. 어, 이 전체적인 조율을 해줄 수 있는, 어, 그런 선생님 만나시고, 어부가 되지 마시기 바랍니다. 예. 한 마리 그거 잡으려고 어, 위험한 낚시를 하시게 되고, 어? 특히 이제 술 좋아하시는 분들 <laughs> 사고 많이 당해요. 술 드시다가. 예. 막 이런데 막 오르락 내리락 하다가 막, 어? 까지고 넘어지고 막 굴르고 앰뷸런스 오고 막 그렇습니다. 낚시터 다니다 보면. 항상 조심하셔야 돼요. 안 다치고 안전하게 낚시하는 게 제일 잘하는 낚시입니다. 아, 제가 깜빡 잊고 말씀 안 드린 게 있네요. 아, 일반적인 그런 실내 취미와는 틀리게, 어, 낚시를 취미 삼아 해보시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가급적이면 가을보다는 봄이 낫습니다. 예. 가을에 배워갖고 이제 할만하면 겨울이에요. 너무 힘들어요. 춥기도 춥고 고기도 안 나오고 한참 맞들릴 때, 예, 접으시는 분들이 많아요. 그래서 봄에 이제 한참 산란철이고 할 때, 어, 그때 이 낚시로 인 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나를 선생님으로 삼고 싶어하는 그런 사람이 있다라고 하면, 어, 그 사람과 먼저 뭐 대화를 나눠보고, 어, 추천해 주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아, 어두워지고 배는 고프고 저도 이제 들어가야겠습니다. 또 언제 물가에 설지 모르겠네요. 아까 전에 그 애기 한 마리 잡고 참. <laughs> 자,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방랑자였습니다.